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운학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에 나와 있는데 이런 단지 조성이랑 숲세권이 진짜 매력적인 현장이거든요. 또한 이곳 같은 경우에는 100% 맞춤 설계가 가능한데 오늘 보여드리는 샘플하우스 기준 대지 면적은 250평이고요. 실사용 면적은 44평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토지 평당 250만원, 건축비는 650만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중목구조로 지어져요. 브랜드 하우징에서 직접 시공을 해주다 보니까 이런 마감 퀄리티라든지 이런 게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 현장의 제반사항은 LPG 벌크를 사용을 하고 있고 상수도는 연결이 되어 있고 개별 정화조인 현장이고요. 동백 시내까지 한 자차로 한 20분이면 도달이 가능하고 용인 시청까지는 차량 15분이면 돌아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차를 이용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안성맞춤인 현장이에요. 또한 지중화 작업이 되어 있어서 송전탑, 전기줄 하나도 없습니다. 주변 다 둘러보시면은 어디든 숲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번 현장, 제가 외부 공간부터 실내 공간까지 꼼꼼히 보여드릴게요. 가보시죠. 네, 가장 먼저 외부 공간으로 나왔는데 지금 제 뒤쪽으로 토목공사 다 되어 있고요. 지금 남아있는 필지가 5필지밖에 없어요. 그리고 일단 단지 내 도로가 상당히 넓기 때문에 차량 2대 충분히 교차가 가능하고, 오늘 보여드릴 샘플하우스는 이 집이거든요. 이 집은 중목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어요. 제가 이렇게 메인 출입구를 통해서 마당 공간을 보여드리고 실내로 넘어갈게요. 주차장 공간은 이 안쪽으로 있거든요. 차량 2대 충분히 주차가 가능하고, 그리고 담장은 이렇게 큐블럭으로 쌓아주셔서 진짜 상당히 예뻐요. 이렇게 주차 공간을 다 살펴봤고 주차장 옆쪽으로 이렇게 마당이 있는데, 네, 이렇게 마당 공간으로 왔는데 와, 마당 진짜 넓지 않아요? 아마 영상에서 제가 점으로 보일 것 같은데, 이 샘플하우스 기준 대지 면적은 한 대략적으로 250평 정도 되고요. 아직 잔디라든지 울타리는 시공이 안 되어 있어요. 전부 다 이렇게 펜스가 쳐질 예정이고 곳곳에 예쁘게 조경석이랑 조경수도 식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일단 주변이 다 숲세권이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수자원 공사에서 땅을 매입을 하셔가지고 이 숲세권은 영구적으로 누리실 수 있다는 장점, 이런 게 진짜 전원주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이렇게 기역자로 테라스 공간도 뽑아 주셨는데, 여기다가 티테이블 가져다 놓고 이 숲세권을 바라보면서 차를 마시면 진짜 너무, 진짜 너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건물 외관 소재를 살펴보면은 이 가운데 부분은 파벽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 약간 카페 같은 느낌이 나고요. 지금 이 양쪽 끝 부분은 스타코로 마감이 되어 있고, 지붕은 티타늄이랑 아연이 섞인 오리지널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어 이런 녹이라든지 이런 거는 절대 안 쓸어요. 이렇게 외부 공간을 다 살펴봤고 실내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이쪽을 보시면은 민트 색깔로 포인트를 준 이렇게 포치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 문 같은 경우에는 3중 방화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단열에는 진짜 효과적이겠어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전실 공간이 있는데 총 4칸의 신발장이 있고 이 반대편으로도 이렇게 2개의 신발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도록 벤치를 따로 만들어 주셨고요. 이렇게 르그랑 스위치로 마감이 된 일괄 서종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이제 거실, 주방이 있는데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특유의 중목 구조다 보니까 거실 분위기가 진짜 따뜻하거든요. 소재를 하나씩 살펴볼게요. 바닥은 헤링본 패턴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벽과 천장은 도장 처리가 되어 있는데 기본 옵션은 실크 벽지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여기가 1층 바닥 면적이 30평이나 나오다 보니까 거실 사이즈도 상당히 넓어요. 지금 이쪽으로는 이렇게 TV가 설치가 되어 있고 TV 옆쪽으로는 벽난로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 이 거실창이 전부 다 이렇게 터닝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정말 여기는 여름에는 다 열어두고 이런 숲세권을 즐기신다고 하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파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한 4인용 소파 충분히 두셔도 되고 이 위쪽으로는 예쁜 펜던트 조명까지 포인트를 주셨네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이렇게 콘센트가 빠져나와 있거든요. 뭐 여기다가 이렇게 홈시어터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스피커 두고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거실 공간을 다 살펴봤고요. 거실 공간 옆쪽으로 주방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주방 공간 보여드리기 전에 위쪽으로 LG 제품의 이렇게 4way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 동선은 전체적으로 11자 동선이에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민트 색깔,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주방 조리대 공간, 와, 진짜 넓어요. 이 상판도 세라믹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는 사각 싱크볼 하나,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광파 오븐짜리, 그 다음에 식기세척기, 이 옆쪽으로는 이렇게 비스포크 제품의 3구 쿡탑. 여기는 전체적인 이 가구 색감을 화이트 톤으로 맞춰주셨네요. 위쪽으로 이렇게 후드 매립이 되어 있고 이쪽으로도 큰 환기창. 진짜 예쁘지 않아요? 민트색? <laughs> 그리고 이 옆쪽으로 왜 이렇게 바꿔요? 네, 그리고 이 옆쪽으로 이렇게 냉장고 3대 전부 다 이것도 LG 오브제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이 옆쪽이 뭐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 되고, 여기는 또 맞춤 설계가 가능하잖아요. 이 지금 세탁실 공간이 너무 작다 하시는 분들은 이 공간을 키워서 설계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주방 공간까지 다 보여드렸고, 이제 안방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안방 공간으로 이동을 했는데 안방 소재도 거실과 동일해요. 바닥은 헤링본 패턴의 강마루, 그다음에 벽과 천장은 전부 다 도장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침대, 이쪽으로는 큰 환기창, 머리 위쪽으로도 시스템 에어컨 하나가 있고, 또 여기에 이렇게 예쁘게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는 작은 협탁을 두고 사용을 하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는 안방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출입문이 있거든요. 이렇게 터닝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서 나가셔서 이 마당 공간을 즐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안방 욕실을 보여드리기 전에 드레스룸 공간부터 보고 넘어갈게요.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제 뒤쪽으로 이렇게 환기창도 있고요. 이제 안방 욕실을 보기 전에 이쪽으로도 이렇게 하프장이 짜져 있어서 여기는 뭐 속옷이라든지 이런 거 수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제 안방 욕실 가장 먼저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양변기, 그 다음에 수납 공간, 그 다음에 카운터 스타일의 세면대, 위쪽으로 거울 하나. 안방 욕실에도 이렇게 욕조가 있습니다. 환기창 하나와 힘펠 제품의 복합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이제 안방 공간을 다 살펴봤고 1층에 방이 하나가 더 있거든요. 방 공간으로 이동해 볼게요.
아, 너무 좋아, 진짜. 아.
네, 방으로 이동하시기 전에 이쪽은 이제 작은 이제 홈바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에 이렇게 예쁜 와인잔 걸고 사용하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1층 두 번째 방. 방 소재는 동일해요. 여기는 이제 아이들 방으로 설계를 하셨나봐요. 이렇게 예쁜 배 모양의 이렇게 포인트 등도 있고, 그리고 위쪽으로 이렇게 구름 모양의 이렇게 메인 조명등도 있는데, 요즘에 이런 조명등도 상당히 잘 나오나 봐요. 위 옆쪽으로 이렇게 환기창이 있어서 어린 자녀의 정서에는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하나 갖춰져 있고, 가구 배치 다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확실하게 이런 부분까지 정말 디테일하게 설계를 하셨어요. 심지어 여기는 이렇게 물방울. 여기 저 같으면 여기 파란 색깔로 색칠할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이제 1층 두 번째 방까지 보여드렸고, 이제 공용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위쪽은 노란 색감, 아래쪽은 이렇게 흰 색감으로, 이쪽으로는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양변기, 그다음에 세면대, 그다음에 환기창, 여기에도 이렇게 욕조가 있습니다. 여기도 힘펠 제품의 복합기 갖춰져 있네요. 네, 이렇게 이제 1층 모든 공간을 보여드렸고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네, 다락으로 이동을 했는데 가장 먼저 이 앞쪽 공간부터 보여드리고, 지금 이 공간은 작업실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든지 아니면 취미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늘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밤하늘의 별을 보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락 창고 공간, 여기에는 이제 잡다한 짐 다 넣어 두시기에 정말 알찬 공간이고, 그리고 이제 이 옆쪽이 욕실이거든요.
이 앞쪽으로 이렇게 양변기, 이렇게 세면대, 거울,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는 해바라기 수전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에 이제 작은 방. 여기는 그냥 어린 자녀의 놀이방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왜? 남자아이면은 레고방. 그리고 이쪽에 벽걸이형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복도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느낌 자체가 전부 다 그냥 한옥 느낌이고, 여기 위에 여기는 이렇게 섬세하게 이런 부분까지 다 시공을 해주셨고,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또 엄청난 공간들이 있어요. 먼저 이쪽 먼저 보여드리면은, 여기에도 벽걸이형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늘창, 여기다가 이렇게 빔 프로젝트 두고 영화를 보는 공간으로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위쪽에 실링팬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위 옆쪽으로 크게 이렇게 픽스창이 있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변이 다 숲세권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 옆쪽으로 이제 보조 싱크대가 있거든요. 이렇게 보일러 컨트롤러도 있고요. 이 옆쪽으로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작은 냉장고 하나 두시고 영화관으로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운학동에 위치한 맞춤 설계가 가능한 단독주택 영상을 다 보여드렸고요. 이 현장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